소요리 문답이라는 게 있습니까? 혹시 들어보셨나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언가 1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 소요리 문답의 첫 번째 그 질문의 답이 뭐냐면 이렇게 고백을 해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인생의 뭐라고요? 목적이래요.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목적이요, 우리의 삶의 이유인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삶을 우리 이곳 나주에서 그리고 직장과 가정에서 어떻게 살 수 있을까? 그 삶이 바로 오늘 설교 제목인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다시 말하면 우리의 삶이 소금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고 빛으로 영광을 돌릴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5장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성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존재이며 그 성도를 가리켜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소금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금은 어떤 기능을 하냐면 맛없는 세상을 맛나게 해주고, 할렐루야, 타락한 세상이 부패하는 것을 방지하게 해주고, 진리의 가치가 변하는 세상에서 그 가치가 변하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기능을 소금이 하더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소금은 어떤 방법으로 이 역할을 감당하고 있냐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감당하고 있습니까? 두 가지로 이 역할을 감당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소금으로 영광을 돌리는 삶이 있다면 또 하나의 삶은 뭡니까? 빛으로 영광을 돌리는 삶이 있다는 것이죠. 빛으로 영광을 돌린다고 하는 말은 나의 선한 영향력으로 누군가의 모델이 되는 삶을 산다고 하는 것입니다. 야, 나는 저 사람을 정말 닮고 싶다. 도대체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을까? 무언가 저 사람 안에 있는 힘과 미소와 기쁨을 나도 가져보고 싶다라고 하는 누군가의 모델이 되는 삶이 바로 빛으로 영광을 돌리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끔 연말에 TV를 통해 이런 장면을 목격합니다. 배우들이 나와서 또 크리스찬 성도들이 나와서 이런 멘트를 합니다. 가장 먼저 뭐라고 합니까? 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뭐 이렇게 트로피를 올리면서 이야기합니다. 많은 분들이 빛으로 영광을 돌리는 삶을 기대하며 사는 삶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출세하고 성공한 사람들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 수 있다라고 하는 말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공하고 나의 포지션이 달라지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내가 실패하고 가난해지고 병들고 나의 신앙생활이 계속 침체가 되어진다고 생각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되지 않고 그 영광을 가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나 내가 힘들고 병들고 절망하여 어려운 가운데 있어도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항상 충만하지 않을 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의 마음이 침체에 빠질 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말씀을 읽을 때 힘이 없고 기도하려고 하지만 입술이 열리지 않을 때가 있어요. 누군가 야, 왜 그래? 힘 좀 내봐 라고 위로를 건네지만 사실 그런 위로가 일도 위로가 되지 않고 영적으로 더 힘겨워서 직장과 가정에서 스트레스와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낙심하지 않고 감사하며 기뻐하면서 그 자리에서 흔들리지 않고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 저런 환경 속에서 감사하며 살 수 있을까? 어떻게 저런 마음의 상태를 품고 있으면서도 그 자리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을까? 여러분, 그런 삶과 모습을 보면 누군가 웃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마음과 힘을 주셨기 때문에, 그분이 나의 힘이 되어 주셨기 때문이라고 답한다면, 이렇게 고백할 때 여러분, 그것 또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줄 믿습니다.